아이씨, 아니 어떻게 피파 커뮤니티 컨텐츠로 대리대낙 할인, 응? 마켓에서 상품 구매, 응? 여러 경품들까지 받을 수 있냐고요. 예? 티키엔타카에서 다 된다고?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해주세요. 아, 내 드록바 윙, 첼시 윙 후보 기깔난 거 없냐? 페드로 대신 넣을 만한 거? 조콜? 아, 조콜 쓸만한가? 예전에 썼을 때 진짜 씹꼬랐었는데. 육백억이야. 이게 말도 안 돼요. 이게 왜 육백억이야? 어? 어? 이거 아니야? 나는 좀 헤더 되는 사람 쓰고 싶은데? 아, 뭐 구하고 싶은데 구할 수가 없어. 아자르도 아예 못 구해. 셰우 안 쓰고 드록바 쓰냐고? 셰브첸코보다는 드록바가 낭만이지. 아, 근데 난 진짜 할 거면은 차라리 이걸로 유튜브 뽑고 싶다. 루카쿠 신규 존나 맛깔나 보이는데? 와, 존나 느낌 있는데? 이거 어때 여러분들? 아니 근데 루카쿠 중에 제일 좋은 거라. 아니 나는 근데 그 자신 있어. 까딱하면 바로 팔 거야. 야, 낭만 좆된다 투토. 떡대 형님 두 명, 헤딩되는 두 명 뒤졌어. 진짜 레벨업 바로 시킨다. 여러분들 보실게요. 선수 한번 보고 가실게요. 로멜로 루카쿠고요. 백이십칠, 백이십삼, 백이십칠, 백이십사. 중거리 좀 구리긴 한데 위치 선정 좋고 드리블 좋고요. 여러분들 밸런스 존나 좋고 몸싸움 백삼십삼. 아니 이게 여러분들 중거리 안 좋다고. 아, 이게 중거리 충돌이 왜 이렇게 까불대지? 저는 박스 안에서 넣어야 상남자죠 여러분들. 중거리는 미드필더로만 차도 좋게. 아, 이제 하남자들 어떡해. 음... 커브가 백십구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한번 루카쿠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아, 체감 변태긴 한데 저도 예전이랑 다르게 좀 많이 내려놨어요. 보여줄게. 음. 루카쿠 좀 기대되는데 나만 그래? 아이씨. 미쳤다 루카쿠. 이게 왼발 뽕이 있어 루카쿠가. 루카쿠 안 막으세요 선생님? 예. 예, 안 막으시면 이렇게 돼요. 음, 맛있다니까. 아니 그냥 안 좋다고 하는 애들이 그냥 하남자라니까? 보지도 않고 백문이 불여일견인데 여러분들. 보고 나서 판단해도 늦지 않아. 퍼터 보세요. 담가버리잖아. 어? 제트디 한번 보여줘? 어, 씨발 이건 안 할게. 응. 큐브 치면 차돌이 꼼짝, 어, 꼼짝한다. 어. 아이 씨부랄. 아! 정말. <laughs> 까비. 와, 존나 빠르다 루카쿠. 드록바보다 훨씬 빠르네.
아, 떨굴걸. 아씨, 너무 뽕 맞았다. 아, 개인기 사성이다. 족박같다. 아, 이씨. 조신 역시 안정적인 빌드업 보소. 뜰래? 뜰 거냐고. <laughs> 차두리 개패네. <laughs> 야, 존나 웃기네 진짜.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관우잖아, 관우. 아, 왜 이래 패스 이번 판? <laughs> 우와, 와우, 와우. 맞박이 스타일. 아. 신작 포켓몬이요? 아직 생각은 없는데. 아, 이거를 이렇게 주냐? 임마! 싸가지 없는 놈이. 버터의 신 유정훈. 감사합니다. 네, 버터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 씨부랄! 아니, 드로그바 형님! 아, 드리블 지렸는데. 쏘리! 가자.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축구지요. 감사합니다. 로멜로 루카쿠. 해웅. 이렇게 타고 가면 꼼짝 못해. 아우, 까비. 버터를 저는 이런 식으로 써주면, 어, 씨, 뭐 왜 이렇게 빨라? 야, 저 사람 뭔데 왜 이렇게 빠르지?
박철이 형 안 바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씨발. 아, 뭐야? 아, 왜 잡아 이놈아! 똥꼬빵! 이번 내가 이기겠다. 나 신의 가오를 받았어. 뒤졌다. 잘 가라 김시경. 아, 까비. <laughs> 나와 이 씨발. 어? 나와 이 루카쿠한테 까불어. 까불기는 까마귀 깡통아. 어? 까불락거려 왜 이렇게. 존나 세지. <laughs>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까비. 압박이 너무 세다. 으쌰 으쌰. 어, 까비. 시원했다.